자, 바로, 어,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리뷰를 위해서 하나만 뽑게 해주세요. 제발. 까닥. 슈크림. 제발. 어! 야, 신보 떴어. 신보 리뷰 가능하고요. 지금부터 신규 보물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방 골목 올빼미의 뽀득뽀득 모노클. 이거 능력 자체가 디버프 제거하고 최대 체력의 십오 퍼센트를 회복한다고 한, 합니다. 자, 레벨업을 이렇게 해주고 십육 점 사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고요. 아마 max level 하면 한 삼십 퍼센트까지 회복을 해주는 것 같고요. 제일 중요한 게 쿨 타임이 얼마나 되는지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장착해서 한번 스토리 모드에서 가보도록 할게요. 어둠 모드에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마들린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물 설정에서 딱총 대신에 이번에 나온 신보물 이렇게 장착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출발. 자, 신규 보물인데, 야, 쿨 타임이 십칠 초?
이걸로 끝이다.
십칠 초. 어떤 거 하나요, 여러분들?
목마르다고.
오, 저게 이제 눌러지면은, 자, 지금 눌러진 거죠?
도망쳐보시죠.
오, 약간 허브맛 쿠키 능력을 저 보물이 대신하거든요?
목마르다고. 도망쳐보시죠.
오, 십칠 초면은 약간 괜찮은 것 같고.
목마르다고. 도망쳐보시죠.
야, 이거 어떤 거 같나요, 여러분들? 생각보다는 짧은데? 쿨이?
목마르다고.
매칭에서는, 아레나에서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오, 스토리 모드에서는 좀 괜찮은 것 같고요.
도망쳐보시죠. 목마르다고.
야, 혹시 이거 여러분들, 야, 이거 길드 토벌전에서 쓰이는 거 아니야?
도망쳐보시죠. 목마르다고.
길드 토벌전에서 쓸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요.
도망쳐보시죠.
아, 이십삼 초라고요?
목마르다고. 도망쳐보시죠.
아, 계속 쓰면은 처음 쿨은 십칠 초, 계속 쓰면 이십삼 초, 그렇게 쿨 타임이 되고요. 자, 한번 더 자세히 볼게요. 자, 아, 보면은 쿨 타임이 처음에는 이제 십칠 초 이렇게 되고요.
도망쳐보시죠. 목마르다고.
자, 한번 더 보면은, 자, 이십삼 초, 십칠 초, 그 다음 턴 이십삼 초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도망쳐보시죠. 목마르다고. 도망쳐보시죠.
확실히, 어, 힐러 없는 조합으로 또 꾸릴 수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목마르다고. 도망쳐보시죠.
야, 이렇게 쭉쭉 쓸 수가 있고요.
목마르다고.
체력을 생각보다 많이 채워주죠.
좋습니다.
목마르다고.
야, 이렇게 쿨 타임이 제 생각에는 이게 시계 보물이랑 같이 써서 쿨 타임 줄여주는 효과로 계속 쓰면은 나쁘지도 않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신규 보물 뽑아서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 저걸로 만약에 뭐 빌드가 나온다든지 좋은 조합이 나오면 제가 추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레나에서 좀 해볼까 여러분들? 아레나에서는 몇 번 잘 못 쓸 것 같은데. 자, 아레나에서도 한번 해보자. 한번 이 대기 한번 써볼까요? 자, 신규 보물 아레나에서도 써볼게요. 근데 정글 전사들한테는 조금 그런데, 그래 한번 써보자. 자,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자, 신규 보물 한번 아레나에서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자.
도망쳐보시죠. 목마르다고. 그분을 위해. 목마르다고.
근데 아레나에서는
이걸로 끝이다.
아레나에서는 최대 한 세 번, 네 번? 세 번, 네 번 쓸 수 있으려나요? 몇 번 써질라나? 자, 다른 분 한번 해볼게요. 자, 또 한번 써볼게요. 신규 보물.
도망쳐보시죠.
자, 쿨 타임이 돌아서
이걸로 끝이다.
아, 이거는 저랑 좀 되게 센 분들이랑 일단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자, 이분하고 해볼게요. 전투력 높은 분. 자, 어떤 그림이 될지.
그분을 위해. 목마르다고.
자, 초반에 보물이 써졌고, 자, 지금 중요합니다. 자, 신보가 다시 또 터지게 되면은
목마르다고.
야, 체력이 좀 채워졌는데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보시죠.
야, 저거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목마르다고.
야, 아, 저게 순간 발동하면 체력이 많이 채워지긴 한다. 자, 민기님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범을 끼고 가볼게요. 야, 전체 일 등이네, 민기님.
도망쳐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자, 신보의 효과 어떨지.
이걸로 끝이다. 목마르다고. 무럭무럭 자라라.
자, 어떤 그림이 나올지, 신보가 과연 일을 좀 해줄지.
목마르다고.
잠깐만, 신보야, 터져라! 터져라! 오! 어, 잠깐만. 야, 그림상 이거 좋은데? 야, 아레나에서 좋은 거 아니야?
목마르다고.
야, 마지막에 확 차네, 피가, 반피가 거의 느낌상. 야, 이거 어떤 거 같아요? 이 그림만 보니까 괜찮은데? 너무 좋은 느낌 나만 드나?
방어덱에 넣으면은 난리 나겠는데 이거? 이야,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자, 이분하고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야, 발동 타이밍 맞추면 좋겠다. 오.
그분을 위해 목마르다고. 무럭무럭 자라라.
자, 좋아요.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목마르다고.
야, 보물 발동.
무럭무럭 자라라. 최강의 해골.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목마르다고.
야, 잠깐만, 녹았다.
그분을 위해
야, 보물 발동.
목마르다고.
오. 이거 그림 어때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아레나에서도 제가 신규 보물을 써봤는데 시청자분들도 그렇고 전반적인 평이 어, 되게 좋다는 평이 많습니다.